부활 팔 일 축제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삼계성당 주임 윤정환 이냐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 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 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나는 내 아버지시며 너희의 아버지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오늘 복음은 요한이 전하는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발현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제 들었던 마테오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평안하냐 하고 물으시며 두려워하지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레아로 가라고 전하여라 하셨지요. 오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좀 다른 질문을 하십니다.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던 마리아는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 놀라서 시몬 베드로와 요한에게 알립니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자 두려움에 떨며 울고 있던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 묻지요. 여인아, 왜 우느냐? 그리고 예수님도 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이 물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타를 오르시다가 만났던 예루살렘 부인들에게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 때문에 울지 말고 너희 자녀들 때문에 울어라. 요한복음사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음을 드러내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라고요. 그때 마리아는 자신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마리아야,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이 말씀은 아직은 너희와 함께 있다는 의미일 것이며 그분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심을 생각하게 합니다. 장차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셔야만 하지만 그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오늘 독서에서 또 유다인들에게 선포하지요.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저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여러분의 죄를 용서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지요. 형제 자매 여러분, 어제 복음에서 가서 형제들에게 갈릴레아로 가라고 전하라 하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나는 내 아버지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라고 전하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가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성령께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삼계성당 주임 윤정환 이냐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윤정환 이냐시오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